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오늘은 음, 제가 주식 투자 이야기보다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의 어, 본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저는 이제 주중에는 한국강사신문이라는 곳에서 취재팀장 어, 및 기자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이번 달 말일 어, 칠월 삼십일일이죠. 월요일부터 어, 서평 글쓰기 교실이라는 팔 주 과정을 운영을 하는데 오늘 그 이야기를 조금 어, 정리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글, 글쓰기 좋아하시나요? 어, 글을 쓴다라는 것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제가 음, 글쓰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어, 나 자신을 정리하는 그런 방법, 그리고 자기를 이해하는 과정으로서, 도구로서 너무 좋은 것이 글쓰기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나다움 인문학교라는 것을 어, 혼자서 운영하면서 뭐 글쓰기 과정이라든가 뭐 질문스쿨, 또 어, 성격 공부, 어, 다양한 이런 과정들을 운영을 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먼저 시작했고 어, 애정하는 그, 어, 프로그램이 어, 글쓰기입니다. 결국 글쓰기라는 것은 어, 나 자신을 어, 위한 것이죠. 글쓰기의 어떤 의미를, 어, 중요성을 어느 정도 알았다면, 자, 어떤 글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일기 쓰기 같은 것을 주로 권합니다. 왜냐하면 어, 글쓰기는 하루나 이틀만 쓰고 마는 것이 아니라 평생 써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일상에서 이 글감을 찾아서 글로 옮기는 것이 어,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보기 때문이죠. 글쓰기의 시작은 일기 형식이 좋습니다. 오늘 하루를 마감하는 그 흔하게 쓰는 일기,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담은 감사일기, 오늘 있었던 업무를 중심으로 어, 업무 일지처럼 쓰는 일기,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중심으로 기록하는 일기, 어, 이렇게 하루하루 내가 직접 겪은 일상을 글감으로 사용한 글쓰기죠.
일기 쓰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 익히고자 하는 것은 글 쓰는 어, 습관입니다. 글 쓰는 습관을 어, 내가 어느 정도 어, 체득, 체험을 해야, 그래야 계속해서 글을 쓸 수 있는 힘을 낼 수가 있죠. 다음 단계로 제가 권하는 건 어, 서평 쓰기입니다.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거죠. 이때 서평은 어, 여러 단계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어, 요약하는 글쓰기가 될 수 있죠. 책을 읽었는데 마음에 드는 문장들을 추려가지고 이 책을 어, 내 스스로 어, 요약해보는 글쓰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독후 감상문, 어, 독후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책을 읽고 나서 전체적인 어떤 음, 나의 느낌, 생각, 어, 이런 것들을 글로 남기는 겁니다. 세 번째는 어, 서평이 될 수 있겠죠. 서평부터는 조금 어, 전문적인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 독후감과 서평이라는 것이 이렇게 뭐 딱 무자르듯이 어, 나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서 서평부터는 조금 더 자신의 생각과 감정보다는 이 책을 중심으로 쓴다라고 볼 수가 있고, 비평 쓰기라는 단계가 있는데 뭐 서평과 다르진 않지만 조금 더 전체적인 시야를 가지고 책을 분석적으로 어, 글 쓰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이제 어, 요약하는 방식인데요. 내가 어떤 나만의 생각이 있고 책을 읽고 나서 거기에 느낀 점과 내 생각이 있다면 그것을 바로 독후감처럼 쓰면 좋겠지만 어, 내 생각이 정리가 안 돼서 글쓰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책 내용을 어, 요약하는 방식이 먼저입니다. 요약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하면 도움이 되는 것은 내 마음에 드는 문장을 찾아서 메모하는 발췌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럴 때 어, 요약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책을 요약했는데 어, 나에게 도움이 되면 좋잖아요. 바로 내 마음에 드는 문장들을 모아서 묶어서 요약을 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독후감부터 이제 내 생각이 반영이 되죠. 책에 대한 생각과 감정을 담아서 이제 글로 표현하게 됩니다. 시작은 이 책을 읽고 나서 좋았다, 안 좋았다 이런 느낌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았고 어떤 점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이제 어, 설명까지 아우르는 어, 글쓰기를 하게 됩니다.
앞서서 이 글쓰기가 내 생각을 정리하고 나를 이해하는 도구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 글쓰기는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서평과 비평부터 커다란 글쓰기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그 전까지 요약하고 독후감 쓰는 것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썼는데요. 이제 서평과 비평부터는 책을 중심으로 글을 쓰기 때문에 관점이 완전히 바뀝니다. 내 생각을 앞세우기보다 책을 중심에 두고 글을 어, 써야 하기 때문이죠. 이런 관점의 전환을 경험하는 것이 어, 서평 글쓰기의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글쓰기를 통해서 자기 이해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어, 자기가 쓴 글을 자기가 보면서 자기 관찰 효과가 일어나죠. 어, 나를 관찰한다 라는 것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나의 내면과 내 외면까지 바라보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요, 마무리는 어떻게 되냐면요. 어, 나라는 사람은 이 세상에 나 혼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라는 사회 속에 존재를 하죠. 작게는 가족, 어, 회사, 뭐 조직, 그리고 마을, 사회, 국가 이렇게 커져 나갑니다. 결국은 나 외에 나머지는 우리라고 어, 지칭한다면 나를 중심으로 시작했던 어, 자기 관찰이 이제 우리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전체의 어떤 의미, 재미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기 이해는 결국 나를 중심으로 어, 시작해서 우리를 중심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내가 이 우리 사회나 조직에 의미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그런 나를 의미 있게 만들어준 상대방, 바로 너가 존재해야 됩니다. 제가 서평 글쓰기 교실을 어, 어, 교사로서, 강사로서 강의를 하고 싶다면 저의 강의를 들어줄 수강생 또는 제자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제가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의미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나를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상대방이 반드시 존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쓰기는 독자가 반드시 존재하죠. 아무도 나의 글을 읽지 않더라도 반드시 독자 한 명은 발생을 합니다. 그것이 누굴까요? 바로 나 자신이죠. 글을 쓰는 순간 가장 먼저 내가 읽기 때문입니다.
의미 있는 내가 되기 위해서 글쓰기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글을 쓰는 데 있어서 지속 가능한 글쓰기가 또한 중요할 텐데요. 일상을 글감으로 이용해서 글을 쓰면서 지속 가능하게 글을 쓰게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어, 독서의 힘입니다. 그래서 책을 읽고 서평을 쓰는 것, 이것은 정말 최고의 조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의미 있는 내가 되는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서평 글쓰기와 함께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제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한번 동영상으로 정리를 해 봤습니다. 서평 글쓰기 교실에 대한 자세한 상황은 어, 더보기란에 제가 그 내용과 그리고 저희 신문사에 음, 글을 썼던 그 기사를 어, 링크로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혹시 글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의미와 방법 또는 어, 제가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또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